야, 근데 오늘 룰렛 업데이 첫날인데 너무 못 때리는 거 아니야, 여러분들? 야, 너네들 나 못 때리는구나, 이 바보들. <laughs> 야, 룰렛 항상 열리면 나보고 뭐? 가만두지 않겠다고? 어림도 없는 소리지. 니들이 날 때릴 수 있을 것 같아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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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치 인형을 구매해서, 그리고 전 아쉽지가 않아요. 응, 마네자 복지 압수. 어... 그, 글쎄, 근데 호박벌이 오늘은 안 보이네. 오늘 호박벌이 안 보이는데. 음, 못 때릴 것 같은데. 내가 봤을 땐 못 때릴 것 같은데. 못 때릴 것 같으니까. 음, 음, 음. 에이, 설마 호박벌이 나 때리러 오겠어? 못 때려, 못 때려, 못 때려.
A few moments later.
어, 그리고 일단 내일에 제가 늦어져가지고 방송을 못하게 돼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호박벌이! 안돼! 베누스, 당신의 아들이 돌아왔어. 호레토스가 왔다. 안돼! 이런 엔딩일 거라 싶었대. 아, 나 일찍 도망갈래 했지. 음, 살려는 드릴게. <laughs> 야, 기둥 속에 호박벌이라 하지마. 그랬다간 저 호박벌 진짜 화내. 항상 마네자가 말하면 사장님이 안 들으셨다가 이렇게 되었죠. <laughs> 아우, 진짜. 와무 호무. <laughs> 와보도 아니고 왜 호무야. 어우, 젠장. 잠깐, 호박벌 지금 들어왔나? 어디 보자. <laughs> 하하, 나 그 고고고고 멈춰. 아, 진짜 들어왔어. <laughs> 안돼!
Two thousand years later.
작동 시작.
얌마! <laughs> 안돼! 아, 호박벌 진짜. 아직 남았다. 아이씨, 마네자 포상짜리라니 돌아버리겠네. 야! <laughs> 라이오슬리 멈춰! 라이오슬리가 그렇게 했으니까 뭔가 이상해. 멈춰! 아, 기둥 속 포즈. 마네자! 뭐 혈짝이고 있어 이 자식아! 뭐 혈짝이고 있어 이 코너야로야. <laughs> 라무그. 아, 아, 아우, 정신 나가겠네. 어, 아, 젠장 또 마대자. <laughs> 안되겠다. 롤키텐카이.
今でも青が澄んでいる。
야, 잠깐만, 저거 흑백요리사 아니지? 자, 아이보라고 싫어 임마.
이거나 먹어라.
캬라. 얌마! 야이씨! 야, 손바닥 위에 저게 뭐야! 티에스 멈춰! 야이씨, 복마오 주걱은 뭐, 어? 잠깐만, 복마오 주, 복, 복마오 주걱? 안 돼. 안 돼! 복, 복마오 주걱이라니, <laughs> 멈춰. 안 돼! 자꾸 화나게 안 해. 아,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아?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지? 뭘 할 수 있지? 뭘 할 수 있지? <laughs> 응, 때릴 거야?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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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응, 못 때리잖아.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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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뭐 켜난권을 뽑아보고 싶다고? 어림도 없지. 공겜권을 뽑고 싶다고? 어림도 없지. 애교권을 뽑고 싶다고? 어림도 없지. 똥겜권을 뽑고 싶다고? 어림도 없지. 음, 어림도 없다 이 코너 야로들아. 베끼든 거야? 아이고 하자. 야, 얌마! 얌마! 야, 더 무섭잖아! 내 카페인과 커피는 <laughs> 라그나로크시야! 늑대 발바닥 조장꽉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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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늑대 발바닥 도장 꽉! 어! 아! 아! 야, 이 미친놈아! 아니, 아니야 이거. 아이씨, 큰일 날 뻔했네. 앙냥냥 콱콱. 꽉 났지롱. 앙냥냥 콱콱. 앙냥냥 콱콱. 꽉 났지롱. 아!
아! 앙냥냥 콱콱. 야, 고르지. 혈행. 아이, 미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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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진짜 이 대사 하나 외치고 싶네. 그러니깐 도발 그만하라니깐. 잘 가라 펜리르요.
아직도 얼마 맞았구나. 야! 요 정도 뽑아놨으면 됐잖아. 얼마나 나를 더 뽑아먹으려 하냐 이 미친놈아. 어! 이건 말도 안 돼. 이건 이건 말도 안 돼. 아이씨, 도망가고 싶어지네. 아이, 그보다 이 미친놈들 아니야. 돈의 발을 십 점 오 퍼센트를 하루 만에 채운 놈들이 어딨어 이 미친놈들아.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. 야 이 미친. <laughs> 야! 야, 십오억은 뭐야? 어우 진짜. 하자. 아이, 저 희석가 됐잖아 저거. 알면서 왜 물어보는 거죠? 내가 알겠냐 임마. 아, 아. 나는 수박이 좋은 아야쁜 팬 누나예요. 아이 저거 진짜 이 표정이, 야, 제 표정이. <laughs> 아니 잠깐만요. 제가 저거 표정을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았거든? 표정이 이쪽 같았다고 순간! 표정이 이쪽 같았었다고! 어우 젠장아. 맛깔난 샌드백이라니! 아니 이 사람들 이럴 때만 뭔가 단합력이 대단하네. 이 썩을 놈들 같으라고. 이 썩을 팽콩이들 같으라고. 아, 나 정신 나가겠네. 아니 너네는 <laughs> 왜, 야, 이럴 때만 왜 단합하냐 이 팽콩 놈들아. 아니 이 자식들은 이 자식들은 뭔가 나 데미지만 입는 것만 <laughs> 진짜 단합을 하네. 하하하, 나 맛집 옆에 두고 사람 많다고 옆집 가는 건 처음 보는 사람뿐.